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평강을 주시고 또 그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숨을 내쉬셨죠. 그 숨을 내쉬는 모습은 마치 그 창세기 2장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진흙으로 만드신 그 인간의 그 코에 하나님의 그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그래서 사람이, 그쵸, 살아있는 존재가 됐잖아요. 어떤 그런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정말 불어넣어 주시고 이제 제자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로, 그죠? 새 사람이 되도록 그 부활의 그 메시지를 이제 제자들이 깨달으면서 새로운 생명을 사실은 얻은 거나 다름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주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는데 그 중에 한 명 빠진 제자가 있었어요. 누구냐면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죠. 그래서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했죠. 그래서 근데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우리가 그 주님을 만났다. 주님 부활하셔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라고 얘기했을 때 도마가, 그쵸? 예수님의 그 손의 못자국을 보고 자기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고 자기 손가락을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으면 믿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마가 얼마나 그 부활을 기대도 안 했던 거죠. 진짜 기대도 안 했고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믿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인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어요. 보았다고 했는데 믿지 못하는데 더군다나 이 사람은 더 한술 더 뜨죠. 왜냐하면 자기가 다 손으로, 그 예수님의 그 상처에 다 대보고 나서 그러고 나서 믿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예수님이 정말 그 일주일이 지나서 그 제자들이 다 모여 있을 때 주님께서 도마에게 오셔서 얘기하시죠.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도마가 그 제자들에게 했던 말을 예수님께서는 이미 다 아시고 그것대로 찾아오시자마자 도마에게, 그쵸, 뭐 이런저런 말씀 안 하고 그 도마가 일주일 전에 했던 그 말 그대로 주님께서 한번 해보라고 말씀하셨죠. 도마가 거기서 더 이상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어요? 이미 주님께서 자기가 한 말을 다 듣고 계셨고, 그쵸? 예?
그 말씀대로 정말 그 도마가 요구했던 대로 그대로 주님께서 해보라고 하시니까 도마가 아, 이분이 정말 부활하셨구나. 내 얘기를 다 듣고 계셨고 그걸 깨달았죠. 그래서 도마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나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 주님이시라는 것을 도마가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시고 이 사도 요한이 이렇게 기록해요. 예수님이 많은 표적을 행하셨는데 이것을 기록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쓴 이유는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우리가 믿고 영생을 얻게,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그쵸? 이 책을, 이 요한복음을 쓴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마지막 제자, 그쵸? 보지 못했던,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못했던 이 도마에게도 정말 끝까지 찾아오시잖아요. 그 한 명, 야, 니네가 좀 얘기를 잘해서 도마를 잘 믿게 해봐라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정말 도마에게까지 찾아오셔서, 다시 찾아오셔서 도마가 요구하는 대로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자신의 그 손의 상처와 옆구리를 보여주신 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정말 제자들을 사랑하시는구나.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 믿음 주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하셔서 끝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이 정말 제자들에게 끝까지, 그쵸? 그들이 믿음 가운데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셨는데, 참 믿음이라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고 선물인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얘기하신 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축복은 바로가 우리가 정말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그렇죠? 믿음이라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제자들의 지금까지의 그 행동들을 봤을 때 정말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자기들이 어떤 그 구약의 성경의 말씀을 잘 연구해서 그것을 깨달아 가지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예수님을 정말 주님이신 걸 안 게 아니라 이 믿음이 어디서 온 거예요? 예수님에게서만 오는 거죠. 만약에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그냥 냅뒀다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었을까요? 저는 그렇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돼요. 바로 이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얻은 것이지, 우리가 발견하고 연구해서 주님을 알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 제자들을 통해서 정말 알 수 있어요. 그렇게 예수님과 3년 동안 같이 동고동락하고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았던, 보았던 사람들도 예수님께 그렇게 가르침을 많이 받아도 그들이 정말 깨닫지 못했는데, 그렇지만 그 주님이 끊임없이 제자들을 오히려 찾아오시고 그들에게 나타내 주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믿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보지 못하고 믿을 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축복해 주시잖아요. 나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정말 복되도다. 그쵸? 그러면 제자들이 누리지 못한 그 축복이 바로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아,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했으니까 얼마나 축복된 거나. 그렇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잘 보세요. 도마에게 하신 말씀을 잘 들어보면 우리가 예수님의 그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여도 그 주님을 믿을 수 있는 우리, 믿게 된 우리가 얼마나 복된 자들인가 하는 것을 정말 깨닫게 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그렇게 제자들에게 나타내 주셔서 그들에게 성령을 받으실 것, 그 다음에 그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그쵸? 그 죽음을 넘어서는, 죽음을 이기는 그 평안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제자들이 참, 아, 주님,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이런 평안을 주셨구나. 이제, 그리고 주님께서 뭘도 해주셨죠? 제자들에게 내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라고 파송까지 다시 해주셨잖아요. 이미 그전에도 제자들을 파송하셨지만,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셨지만, 다시 제자들을 그 두려워하고 예수님을 배신했던 그 제자들에게 다시 오셔서, 그쵸? 그들에게 정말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평안을 주시고 다시 주님의 그 사명을 할 수 있는 제자들로 이렇게 파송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자들이 어디 와 있어요? 다시 그 옛날 고기 잡던, 그쵸? 갈릴리 호수 다시 와 있는 거예요. 디베랴 호수라고 돼 있는데, 디베랴 호수는 왜 디베랴 호수냐면 그 갈릴리 부근에 그 도시를 만들었는데, 제일 갈릴리에서 제일 큰 도시를 만들었는데 그 이름이 디베랴예요. 그래서 디베랴 호수 하면 갈릴리 호수 다 똑같은 말입니다. 성경에서 큰 지명이라든지 옛날 이름을 따서 뭐 갈릴리 호수, 디베랴 호수, 게네사레 호수, 뭐 긴네렛 다 똑같은 호수입니다. 이 갈릴리 호수에 바로 제자들이 다시 와서 몇 명의 제자들이 왔냐면 7명의 제자들이 다시 베드로가 난 고기 잡으러 갈랜다. 그러니까 다 7명이 이 갈릴리 호수로 와서 고기를 잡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부활한 이후에 너희를 갈릴리에서 만나겠다, 갈릴리로 먼저 가서 너희를 만나겠다 라고 약속하신 말씀이 있었는데 제자들이 그 말씀을 정말 순종해서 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들이 아마 나중에 깨달았을 것 같습니다. 그 제자들이 정말 부활의 그 메시지를 듣고도 뭔가 이제 사명이 불타서 야, 이 부활의 그 메시지를 이제 내가 전하고 이제 우리가 정말 주님을 배반하고 그랬으니까 이제는 그 소명에 불타서 주님께서 이제 우리를 다시 보내주셨으니까 이젠 정말 사명을 죽기까지 사명을 다해서 이 복음을 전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이게 성경이 그렇게 쓰여지지 않았겠죠. 그렇지만 이 제자들이 다시 갈릴리 바다로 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활의 그 소식을 듣고도 제자들 안에 뭔가 해결되지 않았던 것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베드로는요, 사실 그 자기 동생 안드레가 주님을 우리가 메시아를 봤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쵸, 주님에게 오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베드로의 이름을 바꿨었어요. 뭐라면 이제 너를 게바, 그쵸, 반석이라고 부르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뭔가 주님이 부르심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렇게 따르지가 않았어요. 그 다음에 그 누가복음 5장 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시는데 너무 많이 사람들이 오니까 배를 약간 띄워서 이렇게 물가에서 가르치신 적이 있었어요. 그때 베드로가 그 그물 씻고 있었거든요. 밤새 고기 잡았는데 못 잡았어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이제 그 배를 좀 띄워서 좀 사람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렇게 그 띄워서 있을 때 가르치시고 나서 베드로한테, 그쵸? 그 물고기 못 잡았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깊은데 한번 던져봐. 그랬을 때 베드로가 그 말씀을 의지해서 고기를 그때도 많이 잡았거든요. 그때도 많이 잡았어요. 그때 베드로가 깨달은 거죠. 아, 이분이 정말 메시아구나. 자기 이름까지도 바꿔주셨던 그 주님을 베드로가 아무 이름을 바꿔주셨으면 뭔가 주님의 부르심이 있다라는 걸 알았는데 그거 무시하고 물고기 잡으러 갔던 거죠. 성경을 잘 이렇게 우리가 순서를 맞춰보면. 그리고 나서도 아, 이제 베드로가 깨달은 거죠. 아, 이분이 정말 메시아구나라는 걸 깨달아서 주님을 따랐잖아요. 그리고 나서 주님을 따르고 배우고 하다가 주님께서, 그쵸? 베드로가 그 반석처럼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고백까지도 했었던 정말 그 기특한 그 고백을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 베드로가 나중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 두 번 또 주님을 배반하고, 그리고 또 부활하신 주님을 또 만나고, 제가 보기엔 또 다시 배신한 거죠. 배신했다기보다는 자기 자신에 너무 실망이 됐던 것 같아요. 아, 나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활하고 그래 이제 부활이 있다라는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지. 그렇지만 그 예수님이 주셨던 소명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뭔가 실패감, 주님이 다시 나를 파송해 주셨지만 뭔가 이 마음에 해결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이런 사람이 주님의 그 사명을 할 수 있겠느냐. 아마 그런 좀 그 실패한 또 자괴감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사도 베드로는 세 번에 걸쳐서, 이 베드로는 세 번이라는 게 참 상징하는 바가 많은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 세 번 예수님을 입으로 부인했지만 또 예수님이 주신 소명도 세 번이나 걷어찬 것을 성경에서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만큼 베드로는 그 부활의 소망을 주님께서 알려주셔도 다시 물고기 잡으러 왔잖아요. 그런데 물고기를 잡았나요? 네, 못 잡았어요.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밤새 물고기 잡았는데, 그쵸, 예수님이 찾아오셨는데 그때는 몰랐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른쪽에다 던져봐라 해서 물고기를 잡았죠. 많이, 많이 잡았죠. 이제 알았던 거죠. 그 전에도 예수님께서 똑같은 모양으로 베드로에게 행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하시는 제자, 아마 요한일 것 같아요. 요한이 주님이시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놀란 거죠. 역시나 베드로는 예수님 오실 걸 기억조차 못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전에 갈릴리에서 너희를 만날 거야 라고 얘기했는데 베드로 이번에도 예상 안 했어요. 주님이 말씀하신 거 예상 안 했어요. 이 베드로, 사도 베드로를 보면 참 우리 같은, 정말 왜 사도 베드로일까 베드로일까 생각을 했는데 우리 정말 평범한, 가장 평범한 우리 신자들의 모습, 그것이 바로 베드로의 모습이에요. 뭔가 주님을 향해서 뭔가 할 것 같지만 늘 연약하고 혈기 많고 마음 이랬다 저랬다 했다가 높은 데 올라가고 싶은, 그쵸? 높은 자리에 올고 가고 싶은 그런 야망도 있고, 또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그쵸? 호언장담하고, 그리고 앞서 나가서, 그쵸? 남의 귀나 잘라버리고 그 주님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고, 그쵸? 예. 이 사도 베드로를 보면 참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그쵸? 다시 한번 베드로를 찾아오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정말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사랑 이게 하시니까 이렇게 부활하신 이후에 벌써 이게 세 번째 주님께서 나타나셨잖아요.
그래서 그 오셔서 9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육지에 올라와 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가 있냐면 숯불이 있고 생선이 있고 떡이 있어요. 이 21장을 왜 집어넣었을까 생각해 봤는데 이게 제자들에게 마지막 그 정리하는 장이에요. 이 숯불은 이 성경에 이 요한복음에 두 번 쓰여져 있는데 언제냐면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할 때 그 대제사장 마당에서 불 쬐고 있을 때 그 불이랑 똑같은 그 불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불 쬐면서 뭐 했어요? 예수님 세 번 부인했잖아요. 세 번 부인했는데 지금 이 숯불 피워놓고 주님께서 뭘 하고 계시냐면 생선을 놓고, 그쵸? 생선을 구우시고 떡이 있잖아요. 그 생선하고 떡 하면 생각나는 거 뭐 있어요? 그 오병이어 있잖아요. 그쵸? 예. 예수님이 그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이 제자들에게 뭘 말씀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늘에서 온 양식이라고 그랬잖아요. 생명의 떡이라고 그랬어요. 그 예수님의 그 떡을 살과 피를 먹어야 뭐가 있다 했어요? 영생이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바로 예수님이 바로 하늘에서 오신 참 양식이고 생명이 있다라는 거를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바로 이 예수님을 떠나서, 예수님의 그 부르심을 떠나서 다시 고기 잡으러 온 이 제자들, 이 제자들을 주님께서 정말 사랑하셔서 다시 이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이죠. 이 구절을 보면 저는 성경을 읽을 때 예수님이 참 엄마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이건 무슨 신학적으로 이상한 소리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게 마치 어머니의 사랑 같단 말이에요. 뭐냐면 그 성경에서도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는 게 마치 암탉이 자기 새끼들을 모으는 것 같이 했다라는 말씀이 있고요. 이 구절 보면, 그쵸? 부모님 속썩이고 나갔다 들어온 자식 뭐 하고 있어요? 이미 자식이 어디 갈지도 알고 그 자리에서 딱 기다리시고 뭐 하는 거예요? 집 나간 자식을 정말 도시락 싸와가지고, 한국 표현으로 하면 가스버너 챙겨가지고 와가지고 밥 챙겨가지고 와서 밥 먹이는 그런 모습 같아요. 그놈이 어디 가 있을지도 이미 아시고 그 자리에 오셔서 정말 그 자식을 향해서 밥을 차려주시는 그 어머니 같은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이 떡과 생선을 준비하셔서 이들에게 먹이시고 전혀 아무 말씀 하지 않으시죠. 이 제자들이 그것을 차려주셨는데 아무도 못 먹고 있어요. 있잖아요. 아무도 누군지 묻지 못하고 있다라고 12절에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멀뚱멀뚱 있으니까 예수님이 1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그쵸? 우리로 표현하면 숟가락도 못 띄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먼저 떡도 주시고, 그쵸? 이 생선도 주시잖아요. 바로 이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다시 이 자기들이 그런 소명을 주님이 주신 그것을 맡긴 그 일을 할 수 없을 만큼 정말 낙담하고 실패한 그런 인생같이 생각할 때 주님께서 다시 그 제자들에게 정말 제자들이 뛰어나서 불러주신 게 아니라 정말 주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그들을 하나님이 맡으신, 하나님이 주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끔 주님께서 와서 회복시켜 주시는 것 같아요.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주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백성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들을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셔서 정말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데 뭐로 회복시켜 주세요? 그 주님의 그 떡과, 그쵸? 주님의 그 생선과 떡을 상징하는 예수님의 그 생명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다시 회복될 수 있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알고요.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지만 제자들처럼 변한 게 아무것도 없을 때 있어요. 솔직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살고 뭔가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간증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좋은 일이 벌어지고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뭔가 인생에 대박이 나서 잘 살고 이런 그런 것보다 오히려 예수님을 알고 복음을 믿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내 안에 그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라든지 어떤 부활의 소망이라든지 이런 것이 있음에도 우리의 삶은 변한 게 하나도 없을 때가 있어요. 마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했어도 자기들 앞에는 그냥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 그래서 마치 이제는 예전처럼 다시 살던 곳에 그 호숫가에서 다시 물고기 잡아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삶에 아무런 변화도 없을 것 같고 이전과 같이 그냥 돌아가야만 될 것 같은, 그쵸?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래요. 우리는 어쩌면 우리가 살던 것처럼 우리의 환경들이 이렇게 바뀌고 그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정말 주님의 말씀을 다시 먹고 다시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정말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그 떡과 물고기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그 말씀을 먹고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그 속에서 그것이 회복된다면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소망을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뭐가 잘나서 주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신 게 아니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한번 다시 깨닫고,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찾아와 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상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먹고 강건해지고 그 생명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그리고 지나왔던 우리의 실수들, 그런 것들 주님께서 정말 책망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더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 다음에 보는 것처럼 정말 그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그 삶을 요구하신다는 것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